안녕하세요. ExcelSoCool 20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지난 10강에서 했었던 중복된 값을 가로로 넣는 방법을 좀 더 정확하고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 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10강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10강에서는 약간의 이제 한계가 있고요. 이번에 말씀드릴 방법은 에러도 없고 좀 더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에요. 10강에서 어떻게 됐었는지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품 번호가 있고 입고일이 있는 여러 가지 중복된 제품들을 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중복된 값 이렇게 제거했고요. 중복된 이런 제품 3 같은 경우에 입고일들을 가로로 된 세로로 정렬된 입고일들을 어떻게 해요? 가로로 이렇게 정렬을 해놓는 방법을 배웠었죠. 근데 한계가 뭐였습니까? 우선 너무나도 식이 복잡해요. count if 안에 columns에 index match columns 이런 숫자들이 더하기 빼기까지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쉽게 따라하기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한 가지 한계가 정렬이 돼 있어야만 했죠. 정렬이 되지 않고 아랫부분에 정렬이 되지 오름차순 정렬이 아닌 게 포함이 되면 여기서 인식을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그 한계들을 많이 좀 극복을 했습니다. 대신 약간의 helper column, 그러니까 도움열, 나를 도와주는 열이 몇 개 더 필요하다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작해 볼게요. 도움열에서 뭘 하셔야 되냐면요. 크게 하겠습니다. 우선 자, 세어볼 거예요. 이게 중복값인지 아닌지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중복값인지 아닌지 세는 count if 함수를 이용을 할 거고요. 자, 밑에 보시면 레인지죠. 레인지는 뭐냐면 제품 번호가 중복이 됐는지 범위를 먼저 설정을 하고 고정시키고 어떤 값이 이 제품 1 값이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겠죠. 봅시다. 그럼 이게 두 개래요. 그래, 두 개가 있나 보죠. 쭉 내려갔더니 얘는 한 개고 제품 3은 네 개고 제품 1은 저 밑에 하나 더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 자, 제품 3마다 다 똑같은 값을 가지죠. 제가 이 도움열을 하는 이유는 제품 번호랑 도움열이랑 좀 엮어서 다른 항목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전부터 하던 대로 A5부터 A48까지가 아니라 절대값을 지워주고 여기서 할게요. A48이 아닌 A5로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 더블 클릭해서 밑에까지 내려주면, 자, 제품 1은 여기까지 제품 1은 하나, 여기까지 제품 2는 하나, 여기까지 제품 3은 하나, 여기까지 제품 3은 2개, 여기까지 제품 3은 3개. 자, 이런 식으로 카운팅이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도움열을 하나 더 삽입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제품 1과 and 도움열 하나를 묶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사실 도움열, 첫 번째 도움열은 필요가 없죠. 왜냐면 C5라는 거 대신에 얘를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품 1에 C5 대신에 이 함수식을 직접 넣어줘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런 다음 이 도움열 첫 번째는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해주면 숫자가 좀 이상하게 변하긴 했지만 우리가 원하는 값들이 나왔죠. 이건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내가 좀 더 빨리 쉽게 하기 위해서 추가해 놓은 것일 뿐이니까요. 자, 그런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이 표에 있는 입고일들을 가로로 옮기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렇다면 제품 번호 열의 중복값들을 없애야겠죠. 없애는 방법은 간단해요. 복사하시고 여기다가 붙이신 다음에 중복된 항목을 제거하되 현재 선택 영역으로 정렬하시고 삭제하시면 중복된 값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제거도 해주고요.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제품 1 첫 번째, 제품 1 두 번째 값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생각해 봅시다. 제품 1의 첫 번째 값은 이 안에서 제품 11이죠. 제품 1의 두 번째 값은 이 표 안에서 제품 1, 2가 되는 거죠. 여기에는 중복값이 없어요. 그죠? 중복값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중복이 되면 우리 뒤에 숫자를 바꿔버렸으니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중복된 항목 제거, 제거. 확인 눌러도 없다고 나오죠. 중복된 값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 다음 이제 VLOOKUP이나 index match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index 아이고, 는 index. 자, array를 넣어야겠죠. array는 어떤 array를 넣으면 돼요? 자, 이만큼 얘네들의 array를 넣고요. F4로 범위를 고정시키고 row number는 match를 시키겠습니다. 매치를 시키는데요. lookup value가 누구예요? 제품 1, 1이라는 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F5 얘랑 묶어줄게요. 누구랑? 이 첫 번째 숫자에서 1번째 숫자에서 1만 꺼내오면 제품 1과 1이 묶여서 제품 11이 되겠죠. 그래서 left 함수 이용해서 1이라는 숫자만 가져오겠습니다. 자, 텍스트 여기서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우리 오른쪽으로 쭉 뺄 거죠. 그럴 거면 G는 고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F4를 3번 눌렀어요. 아, 열이 고정이 되면 안 되죠? 행이 고정이 돼야 되니까 F4를 2번 눌렀어요. 자, 그런 다음에 몇 개의 숫자를 가져올 거예요? 첫 번째 한 개만 가져오면 되죠. 그래서 닫고. 자, 이게 lookup value예요. 자, lookup array는 누굽니까? 이 도움열 2죠. 쭉 밑에까지 control shift 아래 방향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선택한 후 F4로 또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야겠죠. 0 괄호 닫고. 자, 그런 후 몇 번째 값을 불러올 거예요? 우리 아까 array를 A5부터 C48까지 잡았죠. 그럼 1, 첫 번째 행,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이니까 첫 번째 열이 아니라 두 번째 열을 가져오는 거죠. 숫자 2를 누르면 인덱스까지 마무리가 됐겠죠. 자, 그런 다음 여기서 F5 같은 경우도 오른쪽으로 당길 거기 때문에 F는 고정이 돼야 되죠. F4를 세 번 누를게요. 그리고 잘못된 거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그랬더니 나왔죠. 2016년 12월 25일 제품 1이에요. 그럼 얘를 오른쪽으로 쭉 당기면 뭐가 나와야 해요? 제품 1의 두 번째 값이니까 여기 있는 17년 7월 31일이 나와야 해요. 자, 나오길 바라면서 긁어보겠습니다. 2017년 7월 31일 나왔죠? 자, 더블 클릭을 해주면 다른 모든 거에도 다 해당이 될 거예요. 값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품 12의 세 번째 값은 6월 30일이어야 되겠죠. 제품 12의 세 번째 값 6월 30일 맞죠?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을 했느냐? 아니죠. 우리 굉장히 이상하고 보기 싫은 숫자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가 이런 1900년 1월 빵빵일 not available 이라는 좀 무시하고 싶은 내용들도 많이 나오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방법이 또 뭐 if 함수 이용하고 IFERROR 함수 이용하고 그런 부분이죠. 그럼 얘는 도대체 어떻게 표현되어 있길래 이렇지라고 하고 한번 드래그한 뒤 F9를 누르니까 0이라는 숫자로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0이라는 숫자는 빈칸으로 놔두든 대시를 하나 넣어서 구별을 하든 좀 그러고 싶고, 또 하나가 not available이라는 얘도 없애고 싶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자, 그냥 간단해요. 우리가 사실 쓴 수식은 얘가 다라고 보면 돼요. 나머지는 이 1900하고 not available을 없애기 위한 내용들이니까 그냥 복사하고 추가하고 이제 이런 거밖에 안 됩니다. 자, 간단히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런 에러 값을 없애기 위해서 얘를 먼저 복사를 해두고요. 또 쓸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합시다. 자, 만약에 이 INDEX 값이 0이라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우리는 이런 대시라는 걸 넣어주고 싶고, 아니라면 다시 이 값을 넣어주고 싶은 게 첫 번째 if 값을 넣었어요. 자, 그랬더니 아, 얘한테 넣어버렸네요. 뭐 상관없죠? 또 올리고 다시 아래로 내리고, 제가 선택을 잘못해서 지금 두 번 작업을 해야겠네요. 얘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또 얘를 왼쪽으로 한 칸만 보내면 되겠죠? 지금까지는 변화가 없는데 앞으로는 변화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0이라는 숫자가 옆에 있으니까. 보시면 0이 다 사라졌죠. 근데 not available 이라는 얘는 사라지지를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not available은 에러죠. IFERROR 함수로 없애줍시다. IFERROR. 만약에 이게 에러면 뭘 해주냐면 똑같이 대시 하나를 넣어주세요 라고 말한 거죠. 근데 우리 또 여기서 하고 있었죠. 첫 번째에서 합시다. 그래야지 나중에 긁어주기가 편하니까요. IFERROR면 어떻게 하라고요? 콤마 대시를 하나 넣어주세요 라고 치면 끝입니다. 자, 다시 또 옆으로 쭉 가고요.
과연 없어질까요? 없어졌죠. 나머지 값들은 변화가 없으면서 이렇게 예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대신 우리 help column, 그러니까 도움열은 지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필요가 없으니까 뭐 그냥 숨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값을 마지막에는 함수식이 아닌 값으로 넣어줘야 계산도 빨라지고 제출하기도 편하죠. 자, 이 상태로 누군가에게 보라고 주면 그는 셀을 한번 클릭할 때마다 깜짝 놀라겠죠. 수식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전체를 선택을 하고요. 복사한 다음에 자, 붙일 건데 어떻게 붙일 거예요? 똑같은 영역에 붙이고 대신 이런 식으로 값만 붙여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값만 붙여져 있기 때문에 복잡한 수식도 없고 이 도움열을 삭제해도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가 않죠. 마지막까지 삭제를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주면 우리 모든 게 다 끝난 거겠죠. 10강하고 비교하시면서 한번 공부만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